오십팔 페이지를 보겠습니다. 자, 꿀벌에 관한 이야기인데, 자, could you, could, could honeybees save the world? 자, honeybees는 꿀벌을 말하는 거죠. 꿀벌들이 save the world, 세상을 구할 수 있어, 있, 있다고요? 구하다라는 save죠. 네, 꿀벌들이. 어, 있을까요? 자, this could happen. 자, 이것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이 could는 가능을 나타내는 조동사잖아요. happen이라는 말은 일어나다, 발생하다라는 동사예요. Because, 왜냐하면 they have an excellent sense of smell. 자, 그들은 아주 excellent, 탁월한 sense of smell. 자, 그 냄새를 맡는 감각을 말하니까 이것은 후각을 말하죠. 탁월한 후각을 갖고 있기 때문인데, 자, 이 sense of smell, 이 탁월한 후각을 이제 꾸며주기 위해서 주격 관계대명사절, 주격 관계대명사절이라고 쓰시고, 요게 관계대명사예요. 자, 얘가 이 sense of smell을 대신 받고 있는 거예요. 네, 어, 탁월한 후각을 갖고 있는데 어떤 후각인가 하면 that can be used, 이용되어질 수 있는 거죠. To be used는 수동태니까 이용되다, 이용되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죠. For discovering bombs, 폭탄을 discovering, 발견하는데 이용되어질 수 있다라는 거죠. 이 for는 뭐뭐를 위한, 위해라는 전치사이고 이 전치사 뒤에는 항상 명사류가 와야 되기 때문에 명사나 대명사 또는 자, 지금처럼 동사 뒤에 ing가 붙는 동명사가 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전치사 뒷자리에 동명사 for discovering, 음, 그 발견하는데 be used, 이용되어질 수 있다, 있는 바로 그런 탁월한 후각을 갖고 있어요. During the Iraq War, 이라크 전쟁 동안, during은 뭐뭐 하는 동안에 라는 말이죠. 유에스 scientists did an experiment. 자, 미국의 과학자들이 did an experiment, 실험을 했어요. 이 did는 단순히 이제 했다라는 과거 동사죠. 자, 실험을 했습니다. Using honeybees. 자, 꿀벌들을 using, 이용하여 라는 말이죠. 이용하여. 이용하여. 자, using honeybees라고 하는 현재 분사구가 그죠? 앞에 있는 experiment를 꾸며주는 형태가 되는 거예요. 예, 이 동사 원형에 ing가 붙는 것은 동명사도 있지만 지금처럼 현재 분사라고 하는 것도 있어서 형용사의 역할을 합니다. 형용사. 예, 그러니까 앞에 있는 명사를 experiment 명사를 꾸며주죠. 그래서 꿀벌들을 이용하여 실험을 했어요. They hid bombs in different places. 그들은 다른 장소에 또는 이 different는 다양한이라는 의미도 가져요. 다양한 장소에 폭탄을 숨겼어요. Hid는 hide, hid, hidden 이렇게 삼 단 변화가 있어요. 그래서 숨기다라는 hide의 과거형이라는 거죠.
그죠? 숨겼어요. Hide, hid. And 그리고 send trained honeybees to find them. 자, sent는 보냈다라는 send의 과거형이죠. 네, 보냈어요. Trained honeybees, trained 이거는 과거 분사죠. 음. 예, 훈련된이란 말입니다. 훈련된. 그래서 train이라는 동사가 무언가를 훈련시키다 라는 의미를 갖고 있다면, 자, training이라는 현재 분사는 형용사로 훈련시키는 이라는 의미를 갖는 형용사가 되고요. Trained 해서 ed가 붙으면 또한 형용사로 훈련받은 이란 의미가 되죠. 그래서 지금 trained가 자, 이런 거 보고 이제 동사 뒤 ed가 붙은 거 보고 뭐라고 한다고요? 과거 분사라고 한다고요. 동사 뒤 ing 붙은 거 뭐라고요? 현재 분사라고 한다고요. 자, 이들은 모두 누구라고요? 더 이상 더 이상 동사가 아니라 더 이상 동사가 아니라 얘들은 문장에서 형용사예요. 그래서 뒤에 있는 명사 꾸며주죠. Trained honeybees, 훈련된 꿀벌들을 to find인데 find, find them, 그것들을 찾기 위해서 찾기 위해서, 뭐뭐하기 위해서 이런 의미를 갖는 to 부정사죠. 그렇지? 부정사. 자, 여기서 이제 이 부정사라고 적었어요. 자, to 부정사. 이 그것들이라고 하는 게 뭐야? 이 bombs, 바로 숨겨둔 폭탄들을 말하는 거지. The honeybees successfully found all of the bombs. 근데 꿀벌들은 successfully, 성공적으로 부사예요. Found, 찾았어요. Find의 과거형이죠. 찾다. Find의 과거형이죠. All of the bombs. 그 모든 폭탄들을 다 찾았어요. There are other reasons honeybees are useful for finding bombs. 자, 여기에 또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자, other reasons, 다른 이유들이라는 말이죠. 음. 자, 다른 이유들, 이것이 주어예요. 그러니까 이 주어가 복수니까 동사가 복수 동사가 맞죠. 이 there는 그냥 유도부사예요. 그 주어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얘들이 있다. 얘는 뜻이 없단 말이죠. 그지? 다른 이유들이 있어요. 자, 어떤 이유들이냐? 역시 여기서부터 지금 마지막 문장 그 period까지가 관계부사절이에요. 그러니까 reason 뒤에 사실은 why라고 하는 관계부사가 지금 생략이 되어져 있는 거예요. 어떤 이유냐 하면은 honeybees들이 왜 honeybees 꿀벌들이 아, useful 유용한가, useful은 유용한, 그러니까 쓸모가 있는 이란 말이죠. For finding bombs, 무엇을 위해서? 그렇죠. 폭탄 찾기에 대하여. 음, 그렇죠. 여기도 저도 역시 전치사 뒤에 있으니까 동명사가 나와 있겠죠. 동명사, 동사 원형의 ing 동명사. 자, 그래서 폭탄 찾기에 또 다른 유용한 이제 다른 이유들이 있어요. 음.
그래서 전체 문장이 이제 why가 생략된 이 관계부사절이 앞에 있는 그 other reasons라고 하는 이것을 선행사로 삼고 이 선행사를 꾸며주는 거죠. 그죠? 이 선행사를 꾸며주는 것이 관계부사절 또는 관계대명사절이에요. 어쨌건 다른 이유들인데 어떤 이유냐? 왜 꿀벌들이 폭탄 찾는데 유용한가 하는 다른 이유들이 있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죠. 자, 또 들어볼까요? They are inexpensive to take care of. 자, 그들은 inexpensive. 자, expensive의 반대죠. 값이 쌉니다. 예. 비싼 것의 반대니까. 무엇하기에? 자, to take care of, 돌보기에. 됐죠? 자, 이거는 앞에 있는 값싼이라는 형용사를 꾸며주는 부사적 용법의 부정사가 되겠어요. 자, 두 번째는 convenient to carry. 자, 어, 뭐, 뭐 하기에? 그죠? carry. 가지고 다니기에 convenient, 편리합니다. 예, 편리한. To carry는 뭐예요? 역시 앞에 있는 형용사 꾸며주는 부사적 용법의 그 부정사가 되는 거잖아요. to 부정사 아시죠? 그래서 가지고 다니기에 편리합니다. 돌보기에 싸고요. 그 다음에 가지고 다니기에 편리해죠. 그러니까 뭐 밥을 많이 먹는 것도 아니고 강아지처럼. 그죠? 예, 통제하면 되니까 그렇게 위험하지도 않고요. 그래서 most of all, 자, most of all이라고 하는 것은요. 무슨 말이냐면 무엇보다. 음, they are easy to train. 자, 훈련시키기에 쉬워요. 자, 지금 어, inexpensive to take care of, convenient to carry, easy to train 전부 다 형용사를 꾸며주는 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에 해당하는 거예요. 훈련시키기에 쉬운 거예요. 아시겠죠? 돌보기에 값싼 거고 데리고 다니기에 편리한 거고 아시겠죠? 그래서 all, all the scientists have to do. 자, 과학자들이 해야 되는 것은 이, 이거 이 전체가 바로 주어절이에요. 음. 그리고 이 주어절에 대한 동사는 여기 있는 거죠. 과학자들이 해야 하는 전부는 is 뭐냐면 아시겠죠? 네, 뭐냐면 give them delicious nectar. 그들에게 그들에게 자, 누구누구에게라는 간접 목적어 아요. delicious nectar. 자, 무엇을 해당하는 맛있는 꿀을 이라고 하는 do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 give는 사형식 동사가 되는 거예요. 사형식 동사 주는 거예요. 주기예요. them 그들에게 그들에게 delicious nectar 아주 맛있는 꿀을 주는 거예요. 아시겠죠? 주기예요. 자, as 뭐로서요? 뭐 뭐로서 a reward 보상으로서요. 자, 뭐 할 때마다 whenever라는 것은 뭐뭐 할 때마다라는 말인데 they find a hidden bomb. 그들이 자, hidden은 뭐였어요? 숨겨진이라는 말이죠. 숨겨진 그 폭탄들을 찾을 적마다 보상으로서 그들에게 맛있는 꿀을 주기예요. 근데 사실은 이게 문장이 틀렸어요. give가 아니고 여기에 to give 이렇게 바꿔야 돼요. 음, to give, to give 이런 식으로 바꿔야 돼요. 아시겠죠? 예, 그냥 is give 하시면 틀리는 거예요, 원래는.
자, 그 다음에 이제 for all the reasons, 자, 이 모든 이유 때문에 the scientists think, 과학자들은 생각합니다. Honeybees could use their sense of smell. 어, 이 꿀벌들은 그들의 후각을 이용할 수 있다고. To find bombs and, 자, 이 폭탄을 차, 발견하고 and save lives all around the world. 전 세계의 생명들을 구하는 데 이용될 수 있다고요. 자, 이 문장 다시 정리를 하면 이 for는 이유의 for라고 하, 하는 거예요. 뭐뭐로 인, 뭐뭐로. 그러니까 뭐뭐 때문에라는 거죠. 때문에라는 이유의 for예요. 이 모든 이유로 인하여, 이 모든 이유 때문에 과학자들이 생각하기를, 자, 과학자들이 생각하는데 생각하는 게 삼형식 동사죠. 근데 목적어는 어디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전부 다 이 동사의 목적어 절이에요. 음, 굉장히 길죠. 그렇지? 생각하는 내용이 굉장히 길죠. 그래서 여기 사실은 문장이 연결되려면 반드시 접속사가 필요하잖아요. that이란 접속사가 있다가 생략이 된 거죠. Honeybees could use. 자, 얘들은 사용할 수 있어요. Their sense of smell. 아까 뭐라 그랬죠? 그들의 후각을요. 그렇죠? 후각. To find bombs and, 자, 뭐 하는데? 폭탄을 찾고 and 여기 to가 생략되어 있어요. 이게 첫 번째 to 부정사, 여기 두 번째 to 부정사죠. 요거 하고 and 요거 하는데 후각을 이용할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건데. 자, 두 번째는 to save lives. Live는 이제 life라고 하는 생명의 복수형이에요. 그래서 lives 하면은 생명들, 그 목숨들을 말하는 거죠. All around the world. 전 세계의, 전 세계의. 아시겠죠? 그래서 후각을 폭탄을 찾아서 생명을 구하는데 이용할 수 있다라고 과학자들은 생각한다라는 게 결론이죠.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